<laughs> 아, 몇 번째야? 그래, 내가 지금 그래, 뭔가를 바라기에는 좀 많이 올라온 상태인 건 맞아. 어? 근데 아, 진짜 쉬면 그거는 좀 <laughs> 어떻게 좀 해줘야 돼. 아, 진짜 <laughs> 그거 볼 때마다 억장이 터져 무너진다니까 진짜.
재밌는 걸 보여주겠어.
뭐, 닉변 이벤트도 10년 만에 했잖아. 버닝피로도 안 하나?
사냥감 포착!
어? 버닝피로도 할 때 된 것 같은데.
좋은 싸움이었어요.
그때 이제 버닝피로도가 끝난 이유가 이제 유저들의 피로감 때문이었지. 그때 꾸역꾸역 쳐 돌았어야 됐어. 씨발 피곤하다고 징징대니까 씨. 어? 네, 배등수 강림 타임어택 대회에 좀 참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정준님께는 저번에 깨숲 타임어택 때 큰 폐를 끼쳐드린 <laughs> 점이 있어가지고 <laughs> 아, 큰 폐를 끼쳐드린 점이 있어서 좀 무조건 참가를 하고 싶었습니다. 준비 잘해서 이제 일요일입니다. 이제 일요일 오후 6시에 이제 강림 1인 타임어택 대회 진행하고요. 정준님 유튜브 채널이나 혹은 이제 정준관훈 치지직 채널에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가 8번 순서네요. 네, <laughs> 8번 순서로 이제 참여하게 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